아. <laughs> 와, 사과 주스 만들어 버려야 되죠.
빠빠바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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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갈 수 있는데요.
<laughs> 짜증.
<laughs> 아, 저기, 아, 아, 이거 왜지 위험한데?
아, 오.
아, 치. 뭐 하는 거죠 대체? I am impressed. Maybe I should make it.
아. 누르시죠. <laughs> 짜증나.
<laughs>
저기요. 저기요. 저기요.
아, 저기요. 아, 저기요.
어, 저기요.
안 돼. 아니, 어, 뭐야?
<laughs> 진짜. 아, 뜨거워.
<laughs>
<laughs>
아니. 아니야. 제법이군. 어?
아, 아, 아. 언제서 그게 있는 거야?
리프 브레이커.
저,
아!
아.
나!
<laughs>
나!
배고파서 안 켜져요.
오케이.